오늘 Multi Do Fun에서 아주 재미있는 challenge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인공들이 다양한 크기의 음식을 만나게 될 거예요. 주인공들이 어떻게 음식을 먹는지 함께 봅시다. 내 풍선은 너무 작아. 내 거는 좀 더 커. 내 거는 엄청나게 커. 안에 뭐가 있는지 모르겠어. 내 풍선이 가장 작으니까 내가 첫 번째로 풍선 안에 뭐가 있는지 알아봐야겠어. 맛있는 것이 들어있기를 바라야지. 이럴 수가. 정말 귀엽다. 나에게 조그만 젤리가 주어졌어. 뭘 그렇게 좋아해? 젤리가 정말 조그만한데. 그래서 젤리가 작지만 나에겐 재주가 있어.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밀대를 이용해서 작은 젤리를 아주 멋지게 바꿀 수 있어. 뭐가 될까? 마스크팩.
Oh.
단 음식이 피부에 안 좋을 수 있다고 하니 지금 바로 준비해야 해. 이제 내가 편안하게 이걸 먹을 수가 있어.
Hello.
얘들아, 너희는 왜 그냥 앉아있어? 릴리, 이제 네 풍선에 뭐가 있는지 볼 차례야. 그래, 맞아. 나도 맛있는 것이 주어지면 좋겠다. 으아!
What?
뭐가 저렇게 무겁지?
Oh.
나도 젤리야. 하지만 모니카에게 있던 것보다 훨씬 커. 지금 배가 고파지는 것 같아. 젤리를 왜 먹어야 해? 이건 재미없는 방법이야. 이걸 마시면 훨씬 멋질 거야. 그래, 이거야. 정말 맛있고 재미있어. 젤리를 마실 수 있다는 걸 몰랐네. 당연히 가능해. 내가 마셨잖아. 나머지는 먹었어. 웬디, 이제 네 풍선 안에 뭐가 있는지 봐봐. 그래, 봐볼까? 이것 봐. 젤리볼이 가득 들어있어. 너희들보다 훨씬 많아. 오늘은 내가 운이 좋은 사람이야. 너희들은 지켜보기나 해. 나는 맛있게 먹을게. 정말 맛있어. 너희들 나를 부러워하기나 해. 그래, 조용히 하자. 이런, 난 꿈틀이 젤리를 좋아하는데 나한테 가장 작은 것이 주어졌어. 나는 운이 좋아. 난 더 커. 이게 진짜 운이 좋은 거지. 내 것이 얼마나 큰지 봤어?
Bingo!
Hallelujah!
괜찮아.
Jeepers creep.
너희들 꿈틀이 젤리가 더 크지만 내 것이 더 맛있을 거야. 내가 첫 번째로 먹을게. 먹기 전에 실험을 해야 되겠어.
Jumping jellyfish.
좋은 생각이 있어. 난 준비됐지.
너 뭐 하는 거야? 꿈틀이를 왜 물에 넣어? 이게 물에 넣으면 불어나거든.
Okay.
그럼 더 커지고 맛있어져. 꺼내볼까?
Help?
후, 이건 축축해.
See that every day.
자, 이제 없어. 무엇보다 아주 맛있어. 너희도 마음에 들 거야. 그래? 맛있다고?
Come on.
그럼 나한테 가운을 줘봐. 나도 그런 실험을 해봐야겠어. 맞아. 내 꿈틀이를 위해서는 더 큰 컵이 필요해.
Cool.
난 준비됐어. 한번 실험해볼까? 하지만 이건 전혀 문제가 안 돼. 이제 내가 젤리로 칵테일을 만들 거야. 어떻게? 지금 내가 보여줄게. 수지가 물을 사용해서 꿈틀이를 크게 하는 걸 알아냈지만 칵테일을 만들 수 있다는 걸 생각하지 못했겠지. 보통 드라이기를 사용하면 돼. 대단하다. 이게 된다고? 당연하지. 만들어진 슬러시가 아주 맛있어 보인다. 어서 먹어보고 싶어. 오, 냄새도 맛있어지는데. 먹어볼까? 오, 정말 맛있어. 이럴 때는 손이 통째로 필요해. 맛있는 것을 조금씩 먹을 수가 없지.
Uh-oh.
이런. 컵을 더 큰 것으로 준비했어야 했어. 손이 끼어버렸어.
Jeepers creepers.
오, 하지만 괜찮아.
Ahem.
나와 젤리 사이에는 무엇도 막지 못해. 어떤 일이 있어도 이걸 먹을 거야. 후, 손으로 먹어. 이건 너무 지저분해. 손에 묻히지 않고 먹는 것이 더 맛있어. 먹어보자. 오, 안 돼. 이건 너무 딱딱해. 도움이 필요할 것 같아. 야, 조심해. 우리가 다치지 않게.
Okay.
아무도 다치지 않을 거야. 난 이 커다란 꿈틀이를 작은 조각으로 자르고 싶을 뿐이야.
Bingo!
이제 이것들은 모두 먹을 거야. 너에게 이렇게 많은 꿈틀이 젤리가 있으니 그걸 친구들과 나눌 수 있을 거야.
Salty sock.
수지, 어서 먹자. 만세! 추가로 젤리가 있어. 이거 정말 맛있다. 잠깐. 되게 맛있어. 너희 기다려. 왜 이렇게 없지? 누가 내 걸 먹었어? 몰라. 우리는 아니야. 너희들, 난 배부르지 않아.
What? 만세, 와플이야. 그런데 왜 내 거는 이렇게 작아? 왜냐하면 네가 운이 없으니까. 내 와플은 훨씬 더 크대. 너희들 와플은 내 와플이랑 비교가 안 돼. 얼마나 큰지 이것 봐. 그래서 내가 와플을 가장 먼저 먹을 수 있어. 얼마나 맛있는지 봐보자. 정말 최고야. 하지만 당연히 꿀도 충분하지 않아. 꿀이랑 함께 먹으면 뭐든지 아주 맛있는데. 곰이 된 것 같아. 왜 곰들이 꿀을 그렇게 좋아하는지 알겠어. 네가 벌써 끝났다면 그럼 내가 와플을 먹어볼 시간이네. 난 와플이 3개나 있어서 좋아. 꿀에 대해서는 나도 릴리와 완전 동의해. 꿀은 맛없는 음식도 아주 맛있게 만들어주는 것 같아. 준비됐어. 그래, 웬디가 아주 조심하지 않고 먹고 있어. 그녀는 손이 온통 끈적거릴 거야. 무슨 상관이야? 너희는 내가 부러운 거야? 나도 부러워. 왜냐하면 와플과 꿀이 너무너무 좋지 않아? 한 방울도 놓치고 싶지 않아. 오, 매너가 없어. 하하, 이제 꿀이 네 얼굴에 온통 묻었어. 어때? 이제 깨끗하지? <laughs> 그래, 특히 메이크업. 그건 바로 고칠 수 있어. 냅킨이 하나 더 있으면 돼. 짜잔! 이럴 수가. 이건 마술이네. 하지만 이런 마술조차도 내 와플에 대해서 잊게 만들지는 못해. 이제 먹을 시간이야. 넌 왜 꿀을 뿌리지 않는 거야? 자, 내가 도와줄게. 그래, 고마워. 이렇게 먹으니까 훨씬 맛있네. 릴리, 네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어. 멋지다. 케이크 작아서 아쉬워. 난 큰 거야.
Yes.
크다고? 내 케이크 진짜 큰 거지. 이것 봐, 케이크에 내가 보이지 않지? 대단하다. 네 케이크와 비교하면 루시의 케이크는 아무것도 아니야. 하하, 맞아. 만약에 너희가 이게 웃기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 나를 가만히 둬. 내가 편하게 내 케이크를 먹을 수 있게. 우와, 이렇게 맛있을 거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했어. 지금까지 먹어본 케이크 중에 가장 맛있어.
난 초콜릿을 먹지 않는 것 같아. 조용히 부러워해. 아무도 부러워하지 않아. 그냥 네 얼굴에 초콜릿이 엄청 묻어서 그래. 어떻게 그렇게 조심하지 않고 먹을 수 있지? 이렇게 맛에 대해서만 생각하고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는 생각하지 않아. 케이크를 더 먹고 싶다. 안 돼. 내가 너무 나갔나 봐. 날 때릴 뻔했어. 이런 스트레스를 먹어야지. 그래. 이제 루시가 이해가 돼. 이건 정말 맛있어서 그냥 둘 수가 없어. 정말 대단하네. 내 인생에서 가장 맛있는 케이크야.
You don't see that every day. Jeepers creepers.
이런. 이빨이 깨질 뻔했어. 접시는 전혀 맛없어. 케이크와는 다르네. 이제 끝. 이제 이 믿기지 않은 케이크는 내가 먹어볼 시간이야. 자, 어서 이걸 먹어야지. 우리랑 나눠 먹자.
Nice.
안 돼. 안 줘. 손 치워. 마지막까지 이걸 지킬 거야.
Bingo!
원하는 대로 지켜. 케이크 스스로 우리한테 오고 있어. 맞아. 고마워. 우린 기다린다. 모니카, 넌 전혀 인색하지 않아.
Bingo!
대단해. 그래, 먹어. 그래도 나에게 가장 큰 조각이 남아있어. 난 만족해. 우리 오늘 정말 다 행운이 있는데.
Good gravy.
정말 맛있다. Multi DO Fun을 구독하세요. 그럼 다음 챌린지를 놓치지 않게 될 거예요. 다음 영상도 분명히 재미있고 즐거울 거라고 약속해요. 안녕.